그래서 파일에 새 파일 가셔가지고 파트 확인. 그 다음 윗면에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윗면을 스케치 잡는 이유는 뭐 다른 건 아니고, 입체 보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하늘 방향을 쳐다보게끔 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 사각형을 이용해서 가운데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은 그 평면도 보시게 되면 가로, 세로 높이가 나와 있죠. 가로가 120에 세로가 120. 가로가 120, 세로가 120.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하시고요. 돌출합니다. 돌출 높이는 50mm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각도가 들어가요. 9배. 9배는 합계가 20도니까 한쪽 반에 10도. 9배 주기 있죠? 왼쪽에. 이거 눌러주시고 10도를 넣어주시면 돼요. 10. 그러면 이렇게 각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시겠죠? 이렇게 1차 모델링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윗면 있죠? 윗면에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컨트롤 8번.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 사각형을 이제 그려주시면 되는데, 그 도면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가 사이즈가 얼마냐면 82.2, 가로 세로 82.2가 나옵니다. 82.2, 82.2. 그래서 82.2, 82.2 넣어주시고 스케치 종료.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다음에 작업 평면을요 밑에 내리셔야 돼요. 얼마큼 내리셔야 되냐면 50에서 13, 그 오른쪽 우측면도에 보시게 되면 섹션 A 다시 A라고 써 있는 거 있죠? 거기 보시게 되면은 높이가 13mm라고 써 있어요. 그 13mm를 뺀 37mm만큼 작업 평면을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바닥면, 윗면이죠, 윗면. 윗면을 찍어주시고, 그러면 이게 작업 평면이 뜨죠. 이 상태에서 거리값 37을 넣어주시고 뒤집기 밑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해서 또 작업 평면 만들어주시고, 평면 1 있죠? 평면 1. 자, 왼쪽에 있는 평면 1 스케치 잡아주시고 컨트롤 8번. 여기다가는 이제 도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가로 세로 높이가 70이에요. 그러니까 크기가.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그려주시고 얘는 70에 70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70에 70. 그 다음에 같은 요 위치가 돼야겠죠? 위치는 같은 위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혹시 위치가 틀렸으면 동일선상을 잡아주시고, 저 안 먹네요, 동일선상이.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왜 안 먹지? 점을 하나 찍어놓고 움직이셔야겠는데, 점 찍어놓고 이 점을 가지고 할게요. 원점 일치 요렇게 70에 70으로 도형 그려줍니다. 스케치 종료하시고 loft cut 누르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똑같은 라인 찍어주시면 돼, 위치를. 그럼 이렇게 형상이 나오죠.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커팅이 완. 자, 담배 꽂는 홈은요, 우선 정면 또는 우측면. 정면 먼저 합시다. 정면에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컨트롤 8번. 정면에 스케치 컨트롤 8번 눌러주시고 원을 하나 그리세요. 가운데 여기 위에다가. 그래서 이 원은 몇 파이냐면 3파이. 3파이짜리 원을 그려주시고, 아, 5파이네요? 아, 10파이네, 10파이. 10파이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아, 5니까 파이 10짜리가 맞아요. 그리고 스케치 종료 후 관통 양쪽 있죠? 양쪽으로 관통 시켜주시면 됩니다. 돌출 컷이에요. 돌출 컷. 블라이 형태 누르셔서 관통 양쪽 확인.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돌출. 우측면도 있죠? 우측면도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컨트롤 8번 또 원 그려주세요. 똑같은 위치에다가. 우측면도인데 이번에 우측면도 그 다음 파이 10짜리 원 그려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스케치 종료하시고 양쪽 관통하시면 돼요. 돌출 컷, 양쪽 관통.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 짓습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요, 요 내 모서리 있잖아요. 내 모서리 필렛 주세요. 내 모서리 필렛이 얼마냐면, R값이 얼마냐요? 19.4. 3D fillet 하셔가지고 여기 모서리 이 부분 있죠? 여기를 다 19.4로 주세요. 19.4. 이렇게 필렛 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은 필렛이 표기가 안 돼 있어요. 5로 합시다. 5. 여기 안쪽은 5로 해주세요. 5. 여기는 여기 요 네모솔 있잖아요. 얘는 R5로 해주시고, R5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닥도 R5죠? 바닥도 R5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R1.5예요. 잠깐 R2가 있네. R2는 안쪽인데 요거는 따로따로 해줘야겠네. 자, 우선 여기까지만 하시고, 여기까지만 하세요. 여기 나머지는 하지 마세요. 나머지는 따로따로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깥쪽은 R1.5고, 이거 뒤집었을 때 이쪽은 R2가 들어가네, 지금 모서리에. 표시상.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나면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이제 셀 기능. 여기 셀 기능 누르셔가지고, 바닥면 찍으신 다음에 두께 좀 주세요. 두께. 두께를 얼마 주냐? 2mm. 두께 2mm 주시면 돼요. 거기 섹션 A-A에 있습니다. 2mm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케이스만의 모양이 만들어지죠. 절단을 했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셀 기능, 마지막 셀 기능입니다. 참고하시고. 끝나셨으면은요, 모서리 필렛 주시고, 바닥 쪽은 여기 안쪽이죠. 안쪽에 요 모서리 라인은 R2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에 R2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반대쪽도 R2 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다 R2 주시고.
이쪽은 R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반대쪽 바깥쪽 있죠? 여기는 R1.5, 여기는 R1.5 주시면 돼요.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옆에 옵션 기능 막 뜰 거예요. 옵션, 아이콘 이런 거 활용하시면 편해요. 요게 자동으로 모서 잡아주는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 잡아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끝나셨으면은 여기 작업 평면 있잖아요. 여기 이런 평면들 숨기세요. 이거 여기 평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런 거는 숨겨주시고, 숨기기. 그 다음 저장하시고 색깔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색깔도 입혀주시고요. 우리 어제 글자 새긴 거 있잖아요. 그것도 또 진행할게요. 글자 추가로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측평면에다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컨트롤 8번, 그 다음에 A라는 글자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한글로 재떨이 넣어주세요. 재떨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 아무데나 찍으세요. 한 위치를 여기 한 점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문서 글꼴 사용 가셔가지고 노체크 하시고, 그 다음 글꼴 가셔서 얘는 어차피 뭐 디자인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크기만 한 20 정도로 키워주세요. 20, 20, 20도 작네. 30, 30도 작다. 40, 40 정도로 해서 이렇게 글자를 좀 키워주시고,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면은요, 여기 점이 하나 생기고, 점을 가지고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끝나셨으면은, 여기까지 끝나셨으면은 스케치 종료하시고 도출 컷 하시는데 0.2mm 정도만 까세요. 0.2, 0.2mm 정도만 커팅. 그리고 이 컷 도출을 가지고 이제 면에 색깔 입혀주시면 돼. 컷 도출 3에다가 검정색으로 색깔 입혀주시면은 글자가 이제 새겨진 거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그 참조영상 기준면 가셔서 방향 우측면이 좋을 것 같고, 아, 우측면? 안 된다. 정면. 그 글자 기준으로 잡으세요. 글자 기준으로 정면에서 요 옆으로 몰 거거든요. 작업 평면을. 혹시 저랑 반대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정면 또 우측면 잘 활용하셔가지고 그 담배 위치를 이렇게 잡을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얘를 이동시킬 거예요. 이렇게 요 방향으로. 대략 요 중간쯤 오면 되니까 한 40mm 정도? 40mm, 44mm? 45mm, 45mm 정도 하면 되겠다. 대략 45mm 정도 해가지고 작업 평면 하나 잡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스케치 잡아주시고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원은 파이 10짜리 원이 되겠죠? 여기 맞아야 되니까 파이 10짜리 원을 그려주시고, 우선 얘를 가지고 대략 길이를 좀 맞출 거예요. 양방향 돌출하세요. 양방향 돌출하셔가지고 돌출 누르시면 양방향 가능하죠. 방향 1, 방향 2 두 가지 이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한쪽 방향은 대략 20mm? 작아요. 30? 30 정도 하고, 두 번째 방향은 한 60mm 정도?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위치가 반대로 해야겠네. 30에 30으로 할까요? 30, 30, 뒤쪽을 좀 길게 50 정도 이런 식으로 조절 좀 해주시고. 위치가 어느 정도가 맞아? 이게 담배를 딱 꽂을 때 재떨이에 이건 좀 안 맞는 것 같지?
꽂을 때요? 원래 비스듬히 세워놓지 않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주둥이가 저쪽으로 가 있으면 안 되잖아. 이 정도에 여기를 더 키워야 되겠는데? 이렇게? 그지?
예.
아, 그리고 얘는 역시 모르니까 여기 돌출하실 때 바디 합치기 하지 마세요. 이거 no check 하세요. 바디 합치기. 돌출하실 때 바디 합치기 하지 마시고 따로 개별적으로 좀 해주시고. 왜냐면 얘 따로 얘 따로 가야 되거든요. 작업을. 색상을 좀 바꿔볼까? 얘? 색상 좀 바꿔주고. 담배 색상이니까 흰색으로 해야겠네. 왜 다 안 바뀌지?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주둥이 부분은 색깔 누렇잖아요. 필터 부분이. 그래서 여기 바닥 반대쪽에 있는 스케치면 잡고요. 여기다가 또 원을 또 그려주시는데, 여기 원은 10.02 정도 하세요. 10.02. 10.02 정도 줘가지고 10.02. 100분의 2 정도만 키우세요. 원을. 반대쪽은 10.02 정도 주신 다음에 얘를 안쪽으로 또 돌출시켜 주는 거예요. 안쪽 방향으로. 대략 얼마를 돌출시킬 거냐면 한 30mm 정도? 30mm 정도. 이렇게 해서 또 추가 돌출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필터 색깔을 입혀주는 거죠. 필터. 필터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 하죠? 요 색깔? 요 색깔 정도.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앞쪽 있잖아요. 앞쪽. 이 앞쪽은 스케치면 잡아, 여기는 필렛 줄까요, 그냥? 여기는 필렛 주신 다음에 RO fillet 주세요. RO fillet 주시고, 앞쪽은 이렇게 필렛 주시고, 이 부분만, 이 면만 색깔 빨간색으로 해주세요. 빨강. 이렇게. 그러면은 완벽하게 단배가 됐죠. 이런 식으로 묘사가 가능한 거예요. 나의 재떨이.